소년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월요일 밥 먹고 가자 이 큐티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지난주랑 지지난주는 우리 은희 선생님하고 우리 주혁 선생님이 함께 큐티 나눠주셨죠. 너무 좋은 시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우리 주혁 쌤이나 은희 쌤처럼 그렇게 큐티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이 밥 먹고 가자 큐티로 큐티 연습하다 보면 언젠가는 그렇게 묵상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우리 친구들이 그렇게 묵상할 수 있을 때까지 이 밥 먹고 가자는 계속 멈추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전도사님이 계속 고민을 했어요. 어떻게 큐티를 나누면 좋을까? 우리 친구들이 아침에 10분 큐티 하는 게 아직까지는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큐티 시간을 좀 줄여보려고 해요. 어느 정도 줄여볼 거냐면요, <laughs> 여러분 오늘 전도사님이 점심 아직 안 먹었거든요. 오늘 토요일인데 아직 점심 안 먹었어요. 이 육개장에 물을 붓고 육개장이 익을 때까지 큐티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3분 안에 이 큐티 마치도록 할게요. 그러면 전도사님이 육개장을 뜯고 물을 붓는 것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먼저 전도사님이 <laughs> 육개장에 물을 붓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물을 준비했거든요. 한번 물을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다 부었는데요. 이 라면이 불기 전까지 함께 하나님 말씀 묵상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요, 로마서 말씀이죠. 로마서 6장 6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우리 오늘 말씀 책을 보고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6절에서 11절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옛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멸해져 우리가 더 이상 죄의 종이 되지 않게 하려는 것임을 압니다. 이는 죽은 사람은 이미 죄에서 벗어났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면 또한 그분과 함께 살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알기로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리심을 받은 그리스도께는 다시 죽지 않으시고 죽음이 더 이상 그분을 지배하지 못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것은 죄에 대해 단번에 죽으신 것이요, 그분이 사시는 것은 하나님께 대해 사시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도 자신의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요, 하나님께 대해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산 자로 여기십시오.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가 앞에 두 번 나눈 것처럼 로마서는요, 사도 바울이 로마 지역의 성도님들에게 보내는 편지죠. 여러분, 오늘 말하는 것은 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죄가 그래서 그 십자가 위에서 죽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우리의 죄도 함께 죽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을 때에 죄가 없는 우리가 다시 살아났다라는 겁니다. 죄는 죽고 죄가 없는 새로운 사람이 우리 안에 살아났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는 겁니다. 너희가 새로운 사람이 됐으니까 새로운 사람답게 살아가라. 죄가 없는 사람답게 살아가라.
죄에 대해서 살지 말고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처럼 살아가고 하나님에 대하여 새롭게 산 사람처럼 살아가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소년부 친구들, 죄에 대해서 죽는다라는 게 무엇일까요? 전도사님도 그냥 잠깐 생각해보면 죄에 대해서 죽는다라는 것은요, 단순히 죄를 짓지 않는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주에 예배를 드리고 기도한다라고 해서 솔직하게 우리가 매일 죄를 안 짓고 살아가는 것은 아니죠. 우리 안에 죄를 안 지을 수 있는 힘이 없다라는 것, 우리의 힘은 없다라는 것, 우리에겐 그런 능력이 없다라는 것은 우리는 스스로 인정해야 합니다. 여러분, 죄를 아무리 짓지 않으려고 해도 우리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어떻게 보면 연약한 존재이죠. 하지만 이것은 우리는 합리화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우리는 죄를 지어도 돼. 그렇게 합리화하면 안 되죠. 여러분, 우리는 죄를 이겨낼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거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겁니다. 여러분, 죄에 대해서 죽는다라는 것은요, 그 죄에 대하여서 우리가 계속해서 짓지 않으려고 넘어졌지만 다시 일어서는 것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똑같은 죄를 우리는 반복해서 짓는 것들이 있죠. 하지만 그 반복해서 지을 때마다 우리는 회개하고 다시 한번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고, 또 죄를 지었지만 그래도 넘어졌지만 다시 한번 일어나서 그 죄에 대하여서 그 죄를 짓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 계속해서 예수님께 기도하면서 그 힘을 달라고 기도하면서 그 죄를 짓지 않도록 싸우며 살아가는 것이 죄에 대하여서 죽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지으면서 이거는 내가 계속 반복하는 죄니까 아, 이제 모르겠다 라고 포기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죄는 우리가 계속 짓지만 그럼에도 그 죄를 우리가 계속 끊어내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 여러분, 그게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그러한 모습을 보시고 그 죄에 대하여서 죽으려고 하는 그 모습을 보시고 분명 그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을 우리 안에 허락해 주실 겁니다. 여러분, 그것을 믿고 여러분도 그 죄에 대하여서 죽은 자처럼 여기며 살아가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여러분 꼭 그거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나는 죄인이라는 사실. 여러분, 그것이 우리를 좀 이렇게 안 좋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우리는 분명한 죄인입니다. 예수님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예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으시면 살아갈 수 없는, 계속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것이죠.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내가 짓는 그 죄들, 여러분 다 계속 기록하시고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죄를 다시는 짓지 않기 위하여서 또 기도하고 노력하는, 그 노력을 시작하는, 그 일을 시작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내일도 내일 모레도 반복하여서 짓는 죄이지만 그 죄를 결코 내 안에 허락하지 않는 것, 내 안에 그 죄가 자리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고 계속해서 그 죄를 이기기 위하여서 끊임없이 또 싸우는 것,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면서 그 죄와 싸우는 것, 이렇게 죄에 대해서 죽은 사람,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우리 소년부 친구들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큐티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제 전도사님 점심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은 이제 아침을 먹고 학교를 가겠죠? 오늘 하루를, 오늘 이제 방학했군요. 여러분 오늘 어쨌든 아침을 먹고 하루를 시작하듯이 전도사님은 이 라면을 먹고 오늘 하루 이 주일 일과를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 전도사님 이 라면을 먹는 모습 보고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잘 익었습니다. 여러분 진짜 맛있겠죠? 오늘 아침에 이 라면 어떻습니까? 힘나겠죠? 저만 맛있게 먹을게요. 맛있습니다. 안녕. 여러분, 기도를 깜빡했습니다. <laughs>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laughs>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영의 양식을 먹을 수 있도록 또 아침을 깨워주시고 주님 앞에 또 설 수 있게 하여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죄에 대하여서 죽은 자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짓는 죄, 그 죄를 우리 안에 허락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하나님 의지하면서 그 죄와 맞서 싸우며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결국에는 죄에 대하여 죽고 하나님에 대하여 사는, 하나님께서 살려주시는 그 은혜를 입고 또 새로운 사람으로 살아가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 우리 선생님들, 또 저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 우리 선생님들, 우리 친구들 살아갈 때에 하나님 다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또 아프지 않게 하시고, 특별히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하나님 가장 복된 날, 그 복된 날을 시작하며 이 한 주를 보낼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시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럼 전도사님 계속해서 라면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다음 주에 또 만나요.